만약 당신이 지금 화성에 있다면 어떨까요? 숨을 쉬려고 해도 공기가 없어서 질식하고, 물 한 모금 마시려 해도 모든 물이 얼어붙어 있으며, 밖으로 나가는 순간 영하 160도의 추위와 우주 방사선이 당신을 덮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과학자들과 억만장자들이 화성 이주를 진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화성에 100만 명의 도시를 건설하겠다고 선언했고, 나사는 2030년대 유인 화성 탐사를 계획 중이죠. 하지만 여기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화성을 지구처럼 만드는 데 드는 비용과 노력이면 지구의 모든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도 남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인류는 이 황량한 붉은 행성에 집착하는 걸까요? 오늘은 화성이라는 행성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과 과학자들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화성은 인류 역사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고대 바빌로니아의 수메르 문명에서는 화성을 전염병과 전쟁의 신인 네르갈이라고 불렀거든요. 이후 로마에서도 전쟁의 신 마스라는 이름을 붙였고, 지금도 우리가 화성을 영어로 마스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동양에서도 붉은 색깔 때문에 불의 별이라는 뜻으로 화성이라고 불렀죠. 이렇게 동서양을 막론하고 화성은 인류의 상상력을 자극해온 행성이었던 겁니다. 화성은 과학 발전 역사에서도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 케플러가 발견한 행성 운동 법칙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모든 행성은 태양을 한 초점으로 한 타원 궤도를 따라 움직인다는 건데요. 사실 케플러 이전의 천문학자들은 행성의 궤도가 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케플러가 자기 스승인 티코 브라헤의 화성 관측 데이터를 분석하다가 깨달은 겁니다. 화성은 절대로 원 궤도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걸요. 그래서 화성의 궤도가 타원이라는 사실을 발견했고, 이것이 천문학 역사의 큰 전환점이 됐던 거죠. 19세기 후반에는 화성이 대중들의 관심을 폭발적으로 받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탈리아 천문학자 스키아파렐리가 망원경으로 화성 표면에서 홈 같은 구조를 발견하고 이탈리아어로 카날리라고 불렀는데요. 문제는 이게 영어로 번역되면서 canal, 즉 운하로 번역된 겁니다. 스키아파렐리는 그냥 틈이나 홈 정도의 의미로 말했는데 번역 과정에서 운하가 되면서 사람들이 화성에 인공 운하가 있다고 오해하기 시작한 거죠. 이 오해는 엄청난 파급력을 가졌습니다.
특히 퍼시벌 로웰이라는 천문학자는 이 운하 이야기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큰 망원경으로 화성을 관찰하면서 정말로 수많은 운하를 봤다고 주장했거든요. 심지어 화성본이라는 모형을 만들어서 그 위에 수많은 운하를 그려넣기까지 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일종의 확증 편향이었던 거죠. 운하가 있을 거라는 선입견을 갖고 보다 보니까 없는 것도 보인 겁니다. 하지만 로웰의 이런 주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화성에 지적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믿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화성은 어떤 행성일까요? 먼저 화성은 지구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점들이 있습니다. 화성의 하루는 24시간 37분으로 지구의 24시간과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게다가 자전축이 약 25도 기울어져 있어서 지구처럼 사계절의 변화도 있습니다. 극지방에는 얼음으로 이루어진 극관이 있고 계절에 따라 이 극관의 크기가 줄었다 늘었다 하는 것도 지구와 비슷하죠. 이런 유사점들 때문에 과학자들은 화성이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실제로 미국과 소련은 냉전 시대부터 적극적으로 화성 탐사를 시작했습니다. 소련의 마르스 프로그램은 여러 번의 실패 끝에 1971년 마르스 2호로 화성 궤도 진입에 성공했고, 같은 해 마르스 3호는 착륙에도 성공했지만 통신이 끊겨버렸죠. 2년 뒤 마르스 5호가 드디어 60장의 화성 사진을 지구로 보내는 데 성공합니다. 미국도 마리너 프로그램을 통해 1965년 마리너 4호가 화성을 근접 비행하는 데 성공했고, 1971년에는 화성 궤도 진입에 성공했거든요. 그런데 화성 탐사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이킹 1호와 2호의 착륙이었습니다. 바이킹호는 화성 표면에 성공적으로 착륙해서 생생한 컬러 사진을 지구로 보냈습니다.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라는 책에도 이 사진들이 실려 있을 정도로 당시에는 엄청난 사건이었죠. 바이킹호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화성 표면에 생명의 흔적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었는데요. 로봇팔로 화성의 흙을 퍼서 분석한 결과 안타깝게도 생명의 증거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화성 탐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 이후 유럽, 인도, 아랍에미리트, 중국 등 여러 나라가 화성 탐사선을 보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과학자들은 왜 그렇게 액체 상태의 물을 찾는 데 집중할까요? 물이 생명에 그렇게 중요한 이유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 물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두 원소는 우주에서 굉장히 흔한 원소입니다. 즉, 물은 만들어지기 쉬운 물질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 물은 0도에서 100도라는 무려 100도의 넓은 온도 범위에서 액체 상태를 유지합니다. 세 번째로 물은 다양한 물질을 녹일 수 있는 만능 용매거든요. 네 번째로 물은 비열이 커서 외부 온도가 변해도 물 자체의 온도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이건 생명체의 항상성 유지에 굉장히 중요한 특성이죠. 재미있는 건 태양이 가장 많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전자기파 영역이 가시광선인데 물은 바로 이 가시광선을 잘 통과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속에 있는 생명체도 태양 에너지를 충분히 받을 수 있었던 거죠. 지구에서 생명이 처음 바다에서 시작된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일 겁니다. 이런 여러 이유로 과학자들은 물이 생명에 필수적이라고 생각하고 따라서 화성에 물이 있었는지를 계속 추적하는 거거든요. 화성의 위치를 보면 태양으로부터의 거리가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습니다. 태양에 너무 가까우면 물이 기체가 되고 너무 멀면 얼어버리는데 화성은 딱 그 중간쯤에 있는 거죠. 게다가 화성도 계절 변화가 있고 자전 주기도 지구와 비슷하니까 사람들이 화성을 지구와 닮은 행성이라고 생각한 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화성은 생명이 살기에는 너무나 척박한 환경입니다. 화성의 가장 큰 문제는 중력이 작다는 겁니다. 화성의 표면 중력은 지구의 3분의 1밖에 안 되거든요. 왜 이렇게 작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화성이 지구보다 작기 때문이죠. 화성이 작으니까 전체 질량이 작고 따라서 표면에서의 중력도 약한 겁니다. 그럼 중력이 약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대기에 있는 기체 분자들이 쉽게 우주 공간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기체 분자들은 온도가 있으면 계속 움직이는데 중력이 약하면 어쩌다 빠른 속도를 가진 분자가 탈출 속도에 도달해서 우주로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화성의 대기압은 지구의 0.6%밖에 안 됩니다. 거의 진공 상태라고 봐도 될 정도죠. 게다가 대기 구성도 다릅니다. 지구는 질소와 산소가 대부분인데 화성은 이산화탄소가 96%를 차지하거든요. 화성의 대기가 이렇게 희박한 이유는 작은 중력도 있지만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태양풍의 영향이죠. 태양은 계속 전하를 띤 입자들을 태양풍 형태로 방출하는데 이게 화성 대기를 스쳐 지나가면서 기체 분자들을 바깥으로 튕겨내는 겁니다.
여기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대기압이 낮으면 물은 액체 상태보다 기체 상태가 더 안정적이거든요. 그래서 화성 표면에 액체 물이 있어도 금방 증발해버립니다. 대기가 희박하고 희박하니까 액체 물이 유지될 수 없고 이 모든 게 연결되어 화성을 척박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과거의 화성은 지금과 완전히 달랐다는 겁니다. 약 35억 년 전까지는 화성에도 표면에 액체 상태의 물이 풍부했습니다. 대기압도 높았고 심지어 자기장도 있었거든요. 지구처럼 자기장이 있으면 태양풍이 대기까지 도달하기 전에 극지방에서 잡히기 때문에 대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화성의 자기장은 사라졌죠. 왜 사라졌을까요? 이것도 결국 화성이 작기 때문입니다. 화성도 초기에는 액체 상태의 외핵이 대류하면서 다이나모 효과로 자기장을 만들었는데 크기가 작다 보니 빨리 식어버린 겁니다. 물리학적으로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물체가 가진 에너지는 부피에 비례하는데 부피는 반지름의 세제곱에 비례하거든요. 반면에 바깥으로 열을 빼앗기는 속도는 표면적에 비례하고 표면적은 반지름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반지름이 절반 정도밖에 안 되니까 가진 에너지는 8분의 1인데 빼앗기는 속도는 4분의 1이라는 거죠. 결론은 작은 천체는 항상 빨리 식는다는 겁니다. 화성이 식으면서 자기장이 사라졌고 자기장이 사라지니까 태양풍을 막지 못해서 대기가 우주로 날아갔고 대기가 사라지니까 물도 증발해서 날아간 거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과거에는 생명이 있었을지도 모르는 화성이 지금의 황량한 모습으로 변한 겁니다. 현재의 화성 환경에서는 생명이 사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게 모든 과학자들의 의견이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화성을 지구처럼 생명이 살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걸 테라포밍이라고 부르는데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테라포밍을 하려면 먼저 액체 상태의 물이 풍부해야 합니다. 놀랍게도 화성에는 생각보다 물이 많습니다. 극지방의 얼음을 모두 녹이면 화성 전체 표면을 10m 깊이로 덮을 수 있을 정도거든요. 문제는 이 얼음을 어떻게 녹이느냐는 건데 일론 머스크는 핵폭탄을 터트리자는 극단적인 제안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현실적이지도 않고 해서도 안 되는 방법이죠. 게다가 물을 만든다고 해도 낮은 대기압 때문에 금방 증발해버릴 겁니다.
그래서 대기압을 먼저 높여야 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화성은 중력이 작으니까 지구와 같은 1기압을 만들려면 대기층이 지구보다 2.6배나 더 두꺼워야 한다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게다가 온실가스도 필요합니다. 온실가스가 있어야 화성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지금 화성은 추울 때 영하 160도까지 내려가거든요. 이런 온도에서는 당연히 생명이 살 수 없죠. 대기를 많이 만들고 온실가스도 공급해야 하는데 문제는 태양풍 때문에 만든 대기가 다시 날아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태양풍의 영향을 없애는 겁니다. 이론적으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화성에 자기장을 만드는 겁니다. 일본 과학자들이 제안한 방법인데 화성 적도의 초전도체로 거대한 자석을 만들어서 인공 자기장을 만들자는 거죠. 하지만 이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재미있는데 태양과 화성 사이에 라그랑주 점에 자석을 두는 겁니다. 라그랑주 점이란 태양이 잡아당기는 중력과 화성이 잡아당기는 중력이 정확히 균형을 이루는 지점인데요. 여기에 자석을 두고 자기장을 적절히 조절하면 태양풍을 구성하는 전하를 띤 입자들을 화성에 도달하기 전에 밖으로 튕겨낼 수 있다는 아이디어입니다. 이건 초전도체 방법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일 수 있지만 여전히 SF에 가깝죠. 이렇게 태양풍을 막고 대기를 만들고 온실가스를 공급하고 물을 확보하는 모든 과정이 필요한데 사실 엄청나게 어려운 일입니다. 온실가스를 공급하는 방법도 재미있습니다. 어떤 제안은 암모니아나 메테인 같은 온실가스를 많이 함유한 작은 천체를 끌고 와서 화성에 충돌시키자는 건데요. 이것도 사실 현실적인 가능성은 거의 없는 SF 같은 이야기죠. 화성 테라포밍에 대한 여러 제안들을 살펴봤는데 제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우리 지구에서 살면 됩니다. 화성을 테라포밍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뿐만 아니라 테라포밍에 필요한 엄청난 예산과 자원과 노력을 생각하면 차라리 지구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게 훨씬 더 쉽고 합리적입니다. 지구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하는 게 먼저죠. 지구를 포기하고 무지막지한 노력이 필요한 화성으로 가겠다는 건 비논리적인 선택이거든요. 지구는 이미 완벽한 행성입니다. 달콤한 바람이 불고 생명이 넘쳐나고 푸른 하늘과 하얀 구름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준비할 필요 없이 그냥 숨만 쉬면 됩니다. 물은 강과 바다에 넘치고 식물과 동물이 곳곳에 살고 있으며 사계절이 아름답게 변화하죠. 이 모든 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우리는 화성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전혀 당연하지 않은 기적이라는 걸요.
우리가 지구에 태어난 것 자체가 우주적 행운입니다. 황량한 화성에서 태어났다면 지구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천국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명확합니다. 이 아름다운 지구를 아끼고 보호하는 겁니다. 화성 이주를 꿈꾸기 전에 지금 우리 발 밑에 지구를 먼저 사랑해야 합니다. 과학자들이 화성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호기심과 탐구 정신 때문이지만 우리가 지구를 포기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훨씬 더 분명합니다. 지구는 우리의 유일한 고향이고 앞으로도 계속 그래야 하니까요. 그냥 여기 지구에서 감사하며 살면 됩니다. 그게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미스테리 유니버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